안녕하세요. 알캄생티비의 알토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 직원이랑 소주 한잔 먹기로 했어요. 소주. 어, 우리 직원이랑 소주 한잔 먹기로 했어요. 어, 오늘은 과메기 먹을 거예요. 과메기랑 다음에 꼬치, 어, 꼬치하고 소주 먹을 겁니다. 어, 오늘은 소주바 갈 거예요. 소주바. 지금 가는 중입니다. 요 저 앞에 소주바 도착했습니다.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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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쪽에 되면 돼. 이쪽에 이쪽에. 저 보아릉인데 차 보아릉인데 예. 비스토 옆에 비스토 옆에 돼. 우리 친구 한 명 더 왔어. 우리 친구 한 명 더 와갖고 저번에 우리 닭갈비 먹을 때 같이 왔던 친구.
Normal temperature.
Normal temperature. 아, 피뉴 마온데? 피뉴 나나? 어어어어. 강리에? 우리 우리 구독자분도 이렇게 오고 저, 저 이렇게 돼. 니 니는 꼬봉이네.
부사수.
깐부. 깐부 우리 어 깐부.
깐부 깐부. 아, 비싸게 생겼다니까.
깐부하고 니 깐부다. 응. 저, 저, 저.
같이 앉아.
어.
아, 예.
그. 자, 엉코이, 엉코이, 엉코이. 근데 내가 얼굴이 낚시 있다.
아, 그래?
어.
아니,
어스쿠알 크념에. 어떠한, 어떠한 툴로아베. 뭘 어떠한 툴로아베.
한국말 잘해.
어. 그냥 어째 크마에는. 라고. 예, 이거 과메기. 과메기, 청어 과메기예요. 이거 꽁치 과메기 아니고 청어 과메기랍니다.
오리지널 과메기.
오리지널 과메기랑 소주. 자, 요, 이 산적 아저씨 둘이. 그 우리, 우리는 좀 그래도 좀 도시, 도시적이잖아. 그지? 우리는 좀 도시적이야. 이쪽은 좀 촌빨 날리고. 이 스록 스타일, 스록 스타일. 니는 띠끄롱 스타일. 예. 예.
끝나고 우리 이렇게 찍으면 따로 마시.
한잔 합시다.
아, 근데
자, 한잔 합시다. 금제. 예. 오랜만에 먹습니다. 그죠?
야,
오, 좋네. 응? 좋아. 좀 하나 먹어보자. 하나 먹어보자.
어, 맛있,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찍는다고.
아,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맛있어.
유튜브. 예, 뭐, 뭐, 어째 양네?
그냥 나,
어, 어, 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
알탕도 시켜놨고 닭발도 시켜놨는데
어, 이, 이 정반, 정반, 세세세는 얌, 얌떠 만다.
Dạ ngót cho nhanh.
어, 그녀, 그녀하고 저뭐 큰이 유친하면 대항 얌, 얌, 얌,
Đây còn nhầm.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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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무 빠르나?
잠깐만.
어, 있어봐. 잠
ដាច់ខ្ញុំដាច់បាត់ហើយពេលខ្ញុំលឿនពេក។
លុយអ្នកខ្ញុំមុនគេ
អ ដែរ ទេមិញ ដែរទេមិញ
អរគុណ អត់ ច្រើនបង
알탕도 나왔고요. 알탕, 계란찜, 닭발.
과메기.
오늘
ចា
កន្លងស្រកវាទៅតាម តំបន់ឧប មាថា តំបន់ណាតំបន់ដី ខ្មៅ ឥឡូវអត់ សូវមាន អ្នកខ្ចី ទេ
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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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들 니 대양어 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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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
So អឺ sorry ទីនេះ
ស
តំបន់ ដីខ្មៅ
នឹង អត់មានចា
어미 어미 짠하고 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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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
គេចង់បាន តំបន់ ដីក្រហម
អូខេ ចា
대양어.
អរគុណ
어, 오케이. 와, 이 쌍방울이 들어갔는데 쌍방울?
មកផុត ស្រុកបារាយ នេះមាន ដីក្រហមហើយនិងដីខ្មៅអញ្ចឹង ឥឡូវនេះគេ ត្រូវការ ដីក្រហម មានម្សៅមិនមែនមានម្សៅដីក្រហម គឺម្សៅ ឧស្សាហ៍
어, 알이 들어왔네. 쌍방울 알이 들어왔어요. 네?
One more.
ដីស ដីដី ដីខ្មៅ
아유, 참네. 와, 이제 모든 꼬치로 메뉴판에 있는 거 다 시켰어요. 딱 하나씩. 샤 나오는 짜자자자자 짜자자자.
ពេលខ្លះអាអា គាត់ដឹក អា
어, 또 꼬치 나옵니다.
ពាក់ដៃបង
어?
កលែថងដឹកអីមកនេះ
បាទ
បងចាំតិច
ដលងស្រស់ ហើយមកដឹក មកដលងក្រៀមមកដីជាមួយបេ
온냠다이 꽉.
So ទីនេះ sauce spicy
តា ជាមួយនឹងកលែ ថង
오케이 오케이.
teriyaki
យើងបើថា ឡើង ខាងខាងតឡើង ជីង ម៉ូតូ អីចឹង
이게 매운 소스랑 짭조름한 소스 두 개 나왔습니다.
វា
វាតម្លៃនៅជាស្មោះត្រង់
បាទ
ដូចជាអត់ទេព្រោះហៅចូល ទៅម្លា
아건. 네.
ពី
ថ្ងៃថ្ងៃអង្គារហ្នឹង
아, 이것도 왔어요. 아, 이것도 왔고. 짜자자자자. 짠, 짜잔, 짠, 짠, 짜잔, 짠, 짠, 짜잔, 짠.
អត់ដឹងទេ
확마.
គៀកកន្លែងកាត់គៀក
អឺ
아, 소야 모이,
ចា
យល់យល់ មានណាថ្ងៃទៅ
하이 먹태 모이.
ម្ភៃមួយ ចា
មួយ សម្បត្តិ ឯង
아,
បង
បងបង អង្គុយឯង
아.
អរគុណ
មានបង បីនាក់
아까. 자, 오늘 조금 달리나요? 오늘 조금 달립니까? 응? 한 명 더? 어?
ទុំយ៉ាងទៅ
ស្រីក៏មកបកាយ ចុះបកាយឡើង បាន
마늘. 마늘 먹고 사람 되겠습니다, 지금.
제발 좀 사람 되라.
អត្តញ្ញាណបាន កុំបានអត្តញ្ញាណបាន ដល់
뭐라고?
제발 좀 사람 되라고.
ចាញ់ ចាញ់គេ
에이씨.
គេ ថា យើង ជនបរទេស
아니 진짜 사람 돼 좀.
ណែ
ណាខ្ញុំ ឆ្ងល់ ចេះព្រោះ
마늘 먹고
사람
ធម្មតាដូច
사람
되세요.
មកម៉ោងដប់ បានដប់វាឆ្ងល់ គេបក់ដៃខ្ញុំស្មានគេ ហៅទៅ បាយ ខ្ញុំមានដឹងមន្ត្រីវាណាបងចុះយើងបើកឡានគេថាគេ ជឿដៃ គេឲ្យឈប់គេ ឲ្យពិតគេឲ្យយើងឈប់ ដល់ពេលយើងខ្ញុំដឹង ស្មានតែគេឲ្យហូប
될게요. 마늘 먹고 사람 될게요. 와, 사람 됐네. 사람 됐어. 오, 이제 먹태, 아, 먹태.
ដល់មកដល់មកដល់មកអូនដល់ មក អូនដល់មក ដល់មក
와, 먹태.
먹태 먹태 양이 줄었어.
어, 먹태 양이 줄었어.
응, 깜 깜복이 더 많아.
아, 예, 어, 소야.
뭐 뭐 뭐래 뭐래?
이건 소야예요, 소야.
ប្រពន្ធ
아, 지원. 아, 지원, 뭐이 지원, 뭐이 크네.
មួយជីវិត មួ យ ជីវិត
뭐이 지원, 뭐이 크네.
다리 아,
아, 인생, 한, 한평생 같이.
예.
뭐 이런 의미야.
음, 예.
어, 지원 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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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예, 아고.
어.
꼼콕.
ក
어, 꼼콕. 아이요, 꼼 똑같 크니, 슬랑 크니,
អរគុណ
크네.
ទុកចិត្តគ្នាមានទំនុកចិត្ត មួយរយ មួយរយ
크니, 크니. 존나 작아서.
죄송합니다.
힘이 안 됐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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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삐, 오케이.
អូខេ
삐, 오케이. 삐.
당근이지.
지랄병한. <laughs> 삐, 아, 만, 만 세세면.
មានបីរយ
아, 바이로이, 바이로이, 모이, 삐, 바이, 문, 프람.
ដើម្បីឲ្យ
아, 바이로이, 바이로이, 마우산. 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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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 오케이, 아까. 예, 예. 아니, 먹태가 두 개가 딱 나왔는데 이건 또 맥주 안주 아닙니까? 또 입가심 또 딱 하고.
생맥해야지.
쏘야 우리 대학교 다닐 때, 대학교 다닐 때 우리 어, 딱 학교 앞에서 어?
맞지?
로바다야키에서 딱 먹는 쏘야 딱 이렇게 딱 나온다 아닙니까 우리?
진짜.
그러면 또 우리 또 맥주도 입가심으로 한 잔 마셔줘야지. 아, 우리 또 아야 생맥주까지 막 오늘 막 쉐리 막 달리네. 이야, 오늘 좋네. 자, 평생 평생 좋아 좋아.
អរគុណ អរគុណ
오케이. 어, 아, 오늘 막 어,
អាសា អាសាជួបគ្នា
បាទអរគុណ អរគុណអរគុណ បងអរគុណ
어, 얼마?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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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응. 아이고. 내 꼰다.
ពេលខ្លះភ្លេចខ្លួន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어허.